윤석열이가 <laughs> 대통령 출마 전에 이런 약속을 합니다. 국민의힘을 뽀개버려. <laughs> 근데 지금 이 삼특검 돌아가는 거 보면 국민의힘 의원 중에 연루 안 된 사람이 거의 없을 정도로 지금 뽀개지기 직전입니다.
네. 그렇죠.
실제입니다. 이거 웃을 일 아닙니다. 윤석열이가 요거 하나 약속을 야무지게 마지막까지 지키고 있습니다. 윤석열이가 공약했던 그 목소리를 일단 한번 듣고 오겠습니다.
만약에 이놈의 새끼들 가서 개판 치면은 당 완전히 뽀개버리고 국힘 내부도 갖다 뒤집어 엎은 다음에 3개월 안에 쇼군 밖에서 국힘이라는 게 뭐 어디 그 쥐약 먹은 놈들로만 생각할 게 아니라.
예. 예, 예. 예, 예. 예, 예. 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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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참 뭐 안 써주고 지가 말하라고 그러면 참 멘트가 고급져, 그지? 그런 특징이 있어. <laughs>
아, 이거는 이제 대통령 출마 직전에 이제 몸풀 때거든.
예.
아, 근데 대통령이 됐고 심지어 탄핵됐는데도 이 약속을 지금.
그렇죠.